삼척에 있는 국내 유일의 철도 체험 테마파크가 지난해 의미 있는 경영 실적을 냈습니다. 매출이 늘어나고 적자는 크게 줄어든 건데요. 하지만 올해 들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다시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랜드가 출자해서 세운 하이원 추추파크의 지난해 매출액은 이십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년에 비해 사억 원 이상 늘어났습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십일억 원, 이십삼억 원의 적자를 냈던 전년보다 크게 개선됐습니다. 매출액은 사상 최대, 영업 적자는 사상 최소를 기록했습니다. 폐광지역 경제에 도움을 주기 위해 조성했지만 영업 부진을 면하지 못하다가 반등하는 조짐을 보인 겁니다. 어린이 대상의 시설을 갖추고 마케팅을 강화하면서 나타난 변화입니다. 특히 어린이 놀이시설의 경쟁력이 효과를 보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키즈카페 전용 카페를 설치를 해서 많은 손님들의 관심을 모았고, 레일바이크 터널 구간에 새로운 국내 최초의 공영 영상을 도입을 했고, 단체 등 여러 가지 기관의 영업 마케팅을 다변화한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올해 들어 사월까지 방문객은 삼만 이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만 이천 명 줄었습니다. 매출액은 일억 칠천만 원으로 반토막에도 못 미칩니다. 인기를 끌던 어린이 놀이시설도 썰렁한 모습입니다. 다만 코로나십구 감염병이 어느 정도 진정되면서 주말에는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지난해의 반등세를 이어가기 위해 코로나십구 사태가 조속히 안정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일호입니다.